와, 사람 많네. 다 학생들인데.
그러네. 학생들 이런 거 좋아하지.
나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는가요? 너무 많은데.
뭐 좀 구경하고 하면 되지. 드라마에만 봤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보자마자 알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잼님 계셔가지고 지나시면은 찍고 가시라고.
예. 네. 아.
아니, 우리 가게를 홍보하는 거 말고 한번 오시라.
아니, 저희 오늘 찍고 싶어서 왔어요. 찍고 싶다 해가지고. 예.
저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아, 그러세요? 오늘 그냥 편하게 찍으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아니, 괜찮아요.
아, 예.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예. 사람 엄청 많다.
아빠 한국 이런 거 많이 찍어봤어?
한 번도 안 해봤, 찍어봤지?
진짜?
안 찍으셨어요?
예.
여기 오면은 이게 백 뒤에 색상이 여기 핑크 나오는 게 있고 블루 나오는 게 기본이고요.
예.
블라인드 내리면은 요 색깔도 찍을 수 있고 요 색깔도 찍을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
뭐 찍고 싶은데.
다 찍고 싶은데. <laughs>
다 찍으면 안 되지. 뭐 힘들어요.
일단은 여기
한번 한 개씩 찍어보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작은 사이즈.
예.
아, 1+1 여기 4달러, 3달러, 이거는 4달러.
예. 이 가격 되게 저렴하다. 학생들 많이 찍어 오겠다. 좋다. 난 이런 거 안 쓰면 안 되나?
써야지.
이상하다, 이상했어.
아니 이런 거 뭐 조금씩만 와서 찍는데 그냥 써. 나를 위해서 써.
알았다. 니가 골라줘. 뭐 고르는데.
해바라기 저거 작은 거, 나 큰 거.
아.
이거 사.
나 쓰라고? 이렇게 하라고?
응.
눈이 안 보이잖아, 이러면. 이게 원래 한국에서만 하는 건가? 이렇게 사진 찍는 게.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다, 태어나서. 안경 쓰지만 눈이 안 보이잖아.
알았어. 이거는 별.
머리에 쓰는 거잖아.
알아. 근데 다 줘버렸어. 어떻게 한 거지 이거?
어, 그렇게.
귀엽나?
귀엽네.
오빠는?
난 안 할래.
오빠도 해야지.
알았다. 파인애플 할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아, 야, 이게 내가 이걸 쓰면.
일로 와봐.
아, 이상하다.
알았어. 그럼 오빠만 하는 걸로.
아, 됐다. 이거 쓰면 되는데. 안에 들어가서 쓸래.
알았어. 좀 다른 거 바꿔볼래?
아니, 이거 쓰면 된다. 노란 색깔.
이건 뭔데?
호박이네.
호박 할래? 호박 더 편해 보인다.
안 할래, 안 할래. 아니, 나 이거 할래, 그냥.
호박.
아, 파인애플 좋다.
맞아, 맞아. 어떻게 하는지 않아.
나 몰라. 사장님한테 물어봐봐. 아, 물어봐요. 내가 물어보면 되네.
예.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거?
할 줄 몰라요.
예.
아, 그래요? 작은 거, 큰 거, 큰 거.
작은 거.
일단 제가 키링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한 개는 작은 걸 한번 찍어보세요.
키링.
요거는 이제 선택. 이걸 리모트, 요걸로 하는 거거든요. 초이스 누르시고 두 장에 3달러 우리는 이렇게 누르시고 캐시 아웃 한 번 누르면 여기다 돈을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타트 누르시고 요거 누르시면 찍으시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혹시나 이 색깔이 별로면은 한번 중간에 한번 내려서 한번 찍어도 돼요.
예. 아,
이 색깔.
아, 네네.
다양한 색깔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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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 이거 어디 있어?
시간 나.
됐나? 잘 썼나? 뭐 눌러야지. 이거 눌러야지.
아, 맞다. 아이, 바보다.
아니, 스타트 해야 된다. 스타트. 이거 스타트 눌러야 된다.
스타트.
뭐지? 뭐라 써놨는데 영어인데.
응, 8개 찍을 수 있어요.
뭐 그렇게 많이 찍을 수 있어?
촬영을 시작합니다. 준비해주세요.
아니, 그거 놔봐봐.
이렇게.
놔야 돼. 이거 그 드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이거 누른 거예요.
아, 버튼 누르는 거야 이거?
응.
아, 눌러.
한 장 찍었어. 또 바뀌어야지. 갈아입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뭐 하는데?
호박.
호박?
예. 아이고야, 머리 너무 아파서 안 들어가.
아파서.
아, 바꿔서.
커서 이거. 머리 안 큰데.
오케이.
됐네. 어, 풀렸다.
좀 내려. 호박 보이게. <laughs> 이렇게. 너무 못생겼어. 어떡해.
됐다.
다 됐어.
끝났다.
귀엽다. 이쁘다. 맞지?
잘 찍었네.
이거 시간 많구나. 그럼 이 시간 안에 갈아입고 찍으면 되는 거네.
선택해야 된다, 여기서. 여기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터치해서. 와, 최첨단이네. 기기 좋다. 끝이야?
<laughs> 그런 거 같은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뭐가 나와? 어디 나와?
나온다, 나온다.
사진 나오나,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 나온다.
다 나왔다.
우와, 아, 똑같은 거 두 개구나. 그럼 하나씩 나눈 거네. 드디어 찍어놨어.
아, <laughs> 귀엽네.
오, 귀여워. <laughs>
잘 찍었네. 이거 모자 갖다 놓자.
나 호박 쓰고 싶었는데.
그럼 호박 쓰지 왜 안 쓰는데?
나 됐어요. 이거면 돼요. 이거 봐. 이거 QR코드 이거 뭐지?
여기 뭐 모자도 있어, 모자도.
나도 다 써보면 안 돼?
써봐봐.
킹인데 이거는?
왕이네, 왕. 귀여운 아이템 엄청 많다.
계란 프라이. 한번 해봐야 되는데 오빠.
안 해볼래?
아!
아우, 자꾸 해보라, 너. 자, 됐나?
응.
귀엽네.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이제 한 번만. 아, 예, 고맙습니다. 가자, 가자.
진짜?
뭐 한번 찍어보시라고 하는데. 문 닫아야 돼.
와우, 엘리베이터. 나 먼저 쓸게.
이쁘네. 나도 써야 되나?
응.
그거 쓰라고?
네.
어울리네.
준비해주세요. 시간 다 나간다. 9초, 9초.
방 바꾸나?
바꿔야지.
봐야 돼?
여기 안경, 여기 작은 안경.
6초, 5초, 5초, 6초. 찍는다. 와우, 제대로 해야지. 오케이.
여기 코. <laughs> 이거 귀엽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오케이.
이것도 있어, 엄청. 이거 선택할 수 있는 프레임도.
선택할 수 있어. 여기 많아요. 여기 이쁜 귀여운 걸로 하자.
그러니까 프레임이 엄청 다양해.
이걸로. 핀 나온다. 예! 이런 거 해냈어! 버킷리스트야. 너무 재밌는데, 이거?
와, 진짜 엘리베이터 탄 것 같다.
이거 오빠 생각보다 너무 이쁘게 나왔어.
사진이 너무 이쁘게 나오네.
뭔가 올해 이거 엄청 좋은 추억이다, 이거.
그런가.
완전 짱. 잘 봤어. 엄청 잘 봤어.
엄청 좋아하네.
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우와, 색깔이 좋네.
이쁘지?
와, 이거 사진 엄청 이쁘게 잘 찍힌다.
와, 이거 봐. 이런 거 골랐을걸.
아니, 이것도 이쁜데 왜.
이쁘네요. 진짜 잘 나온다.
또 한 장 더 나왔다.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는 핑크도 하나 찍고 가세요.
예? 아니요.
괜찮아요. 다 찍고 가세요. 그냥 괜찮아요.
아니, 너무 많이 찍었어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핑크도 찍고 가요. 핑크가 원래 색상이 제일 잘 나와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생선이야? 고등어야? 니한테 어울리네.
이런 귀여운 거.
생선 좋아하니까. 이거 하면 되겠네. 금붕어. 금붕어 아닌데 뭐고 이거?
귀엽다, 이거.
아, 안에 들어가서 쓸게. 들어가서.
키링인데 사진 아까 작은 거 지식이신 거 제가 해드릴 텐데 한 개씩만 할까요?
아, 예. 아, 예.
아니면 앞뒤로?
예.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 여기 스캔하잖아요.
예.
네.
스캔하면은 핸드폰에 사진하고 찍었던 동영상이 저장이 돼요.
오, 너무 좋아요.
우와.
이게 근데 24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아,
아, 네.
그 사진 어느 거 해드릴까요?
첫 장, 세 번째 장 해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할까요?
네네네.
저희가 한 개씩 하는 거거든요. 여기
아, 이게 뭔가요? 근데 이게 뭐지? 아, 고리인가요?
고리도 있고 요렇게 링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돼요.
아, 아, 하고 싶은. 아, 이쁘다.
어때요?
좋다.
요거는 제가 따로 드릴게요.
아, 예. 이게 원래는 얼마인가요? 이렇게 키링 하면은.
이렇게 해서 1달러씩.
1달러씩.
예.
우와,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 안 맞아? 좀 얼굴 내려. 똥, 똥, 똥! 똥 사야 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똥 너무 무거워. 하트.
마지막 장인데?
마지막 장. 이거, 우와, 멋있다. 너무 멋있어. 나는 오빠의 여왕.
보디가드. 이거 하나 빼. 똑같잖아, 느낌이.
응.
아니, 이거 좋네. 이거 넣고, 이거 빼, 이거.
이거 좋은데?
그래, 그럼 니가 알았어 해. 니가 좋은 거야, 니가 좋은. 그거 해. 이것도 이쁘네.
응.
아닌가? 똑같나?
똑같네.
아씨, 똑같네. 그럼 이거 해야 되나? 그럼 이걸로 하자, 맞지? 이게 내 새로운 느낌 맞지? 프레임 선택해야 된다.
이걸로 하자. 귀엽다. 맞지? 생일이네. 생일 말고 이거. 발렌타인.
좀 정리해야겠다. 우리 거 우리가 한 거 갖고 가자.
응.
다는 못 치우겠다. 너무 많다. 사람들이 정리를 안 하고 가나.
그러게, 애들 정리 좀 해야 돼.
아, 진짜. 마음에 드나?
이야, 멋있다, 오빠. 나 좀 더 이쁜 척 할걸.
이쁘네.
아, 엄청 많이 찍어서 사장님 덕분에.
이제 여한이 없지? 다 했지?
다 했어요.
다 했지? 다 인사하고 가자.
스캔 한번 해보세요.
아, 네.
한번 해봐봐. 그래. 여기서 한번 해보고, 보고 가자. 니 폰. 나온다, 나온다.
그러면 요거 사진 다운
예. 와, 이렇게 다 있었구나.
아, 네. 와, 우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우와, 대박이다.
이렇게 하고 사진하고 따로 있고.
아.
너무 좋아요.
와, 되게 싸다. 근데 이렇게 다 되는데. 핸드폰 저장도 되고, 이렇게 되고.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이, 또 이렇게.
방송 잘 볼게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음에 또 이거 한번 찍으러 올게요. 예.
자, 어디 갔지? 잘생겼지? 진짜 이쁘다.
잘 찍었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맛있는 거 먹으면서 다시 봐야겠다, 사진. 가보자.
먹으러 가자. 뭐 먹고 싶은데?
아, 여기 너무 추천.
자, 세이 치즈 필름 스튜디오.
재밌는데? 치즈 스튜디오.
여기 완전 좋네요. 혹시 캄보디아 살거나 캄보디아 여행 와가지고 이렇게 뭐 추억 남기는 사진 이렇게 찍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
맞지?
밖에 앉아서 쉴 수 있는 데도 있고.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나 없는데.
일단 드라이브 하면서 생각해보자. 먹고 싶은 거.
알았다. 가자.
오늘 우리 데이트하는 거.
오늘 3월 1일이잖아. 오늘 혼인신고 한 날이네.
맞지.
1년이네, 혼인신고.
1년 됐어. 와.
혼인신고 기념이잖아.
대박. 사장님 덕분에 너무 좋은 하루 됐어.
너무 고맙다.
좋아.
가자.